어, Smith and Wesson six eighty-six 육 인치 배럴이고요. 삼백오십칠 매그넘입니다.
Yep.
어, 불발탄도 있네. 오케이. 또 불발탄이야? <laughs> 뭐야? 불발탄이 많은 모양이다. 그냥 덤프하는 수밖에 없다. 어, 불발탄. 더블 액션보다 싱글 액션이 낫죠, 그죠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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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오케이. 예, 땡.
Oh, jeez. Oops. Damn. Okay.
아, 역시 기니까 잘 맞는구나, 그지?
Very good.
오케이.
Okay.
이제 소총 해보겠습니다.